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암말 경주 부경의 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한빛 영광 출발 때 이탈이 좋았습니다만 가장 안쪽 일 번 일념통천이 먼저 앞서 나옵니다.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일 번 일념통천 반마신차 앞서 있고 사 번 마이퀸이 이 위로 팔 번 아너퀸과 외곽의 육 번 마이티즈잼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이 번 한빛 영광도 모습 보이면서 이제 일 번 일념통령이 안쪽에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념 일념통천과 바깥쪽 십이 번 한빛 영광, 사 번 마이퀸과 팔 번 아너퀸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고 삼 번 영광의 타임과 안쪽에 이 번 퀸 마브리지, 바깥쪽 십 번 퀸 아더가 중위그룹을 형성해 있습니다. 다시 삼마신 뒤에서 구 번 부경천서와 육 번 마이티즈잼, 안쪽에 십일 번 아람나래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아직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마이퀸과 안쪽에 일 번 일념통천, 바깥쪽에서 십이 번 한빛 영광, 팔 번 아너퀸까지 사 번 마이퀸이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 번 마이퀸 선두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말 삼 번 영광의 타임도 도약해 나옵니다. 사 번 마이퀸을 위협하는 십이 번 한빛 영광, 사 번 십이 번 두 마리 선두 다툼, 안쪽에 사 번 마이퀸이 아직까지 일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. 사 번 십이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삼 번 영광의 타임이 삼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. 외곽에는 구 번 부경천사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사 번 마이퀸 선두 유지합니다. 사 번 십이 번 삼 번 사 번 십이 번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암말 경주였던 천이백 미터 경주 조인권 기수 오늘 금요 경마 기세가 좋습니다. 이 경주와 삼 경주 그리고 이번